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순간의 망설임 없이 그 더러운 목을 베어버릴 수밖에 없다며 참수 협박을 했습니다.
일본에 있는 중국 총영사가 다카이치 총리의 목을 베어버리겠다고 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대만 유사시 일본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한 것에 반발한 건데 외교 관행상 전례 없는 일입니다. 중일 관계는 점점 악화되고 있습니다. 정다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쉐젠 주 오사카 중국 총영사가 다카이치 일본 총리를 직격한 건 그제입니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한순간의 망설임 없이 그 더러운 목을 베어버릴 수밖에 없다며 참수 협박을 했습니다. 전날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에 일본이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밝혔는데 이에 대한 반발로 해석됩니다. 외교관인 총영사의 이례적 과격 발언에 일본 정부는 중국 측에 즉각 항의했고 해당 글은 현재 삭제됐습니다. 주일 중국 대사도 대만은 중국의 불가분의 일부고 일본이 입장을 고수할 경우 되돌릴 수 없는 잘못된 길을 갈 뿐이라며 압박에 동참했습니다. 다카이치 총리도 강하게 맞섰습니다.
従来の政府の立場を変えるものではないと考えております。
일본은 여자 총리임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는 모습이 대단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멸공.